크포랑 오랜만에 듀오를 하는 짱돌. 하지만 바로 패배를 해버린다.
공격팀 승리.
커버하고 싶었는데.
새로운 마음으로 다음 판 어센트를 하고 있는데 상대팀에 뭔가 수상한 움직임을 하는 유저를 만났고
커버 재밌겠다. 아, 지, 아, 진짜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, 진짜로 제발요! <laughs>
있어 집에.
결국 적팀의 고발로 개자식 방플러인 거를 알아차리게 된다.
이 십년아!
포인트.
오늘부터 종합게임 스트리머 행돌.
수비팀 승리.
멘탈이 나가버린 행돌과 할배는 결국 귀를 가리고 돌리게 되는데
알았니 혹시 형?
어, 난 이미 이미 시작했어.
아, 오케이.
어. 근데 만약에 방풀이 아니면 그 로또를 사지 왜 씨발 게임하고 있지? 아니 진짜로. 그 정도 운이면 다른 일을 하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?
아, 오늘 진짜 브리치판이라도 녹화를 해놨으면은 유튜브 하나 뽑았다고 즐겁다. 오늘 그래도 본전 쳤다 하면서 말 텐데 녹화도 못해가지고 그냥 시간 잃어버린 기분이야 지금.
여기서 뽑으면 되지. 근데 점점 발로란트가 좀 방송하기 힘들어지는 것 같아. 게임 자체가. 그러니까 점수 올릴 거면 끄고 올린 다음에 방송 키고 내려야 돼. 점수를. 그러니까 한국인이 진짜 거의 다 넘어왔어요. 내가 봤을 때.
어.
왜냐하면 큐 잡으면 일 분이 없어요. 그냥 큐에. 근데 이거 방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.
없어 없어. 그냥 당해야 돼.
없어, 없어.
그러니까 뭐 어쩔 수 있는데야 그냥 진짜.
음.
우리가 뭐 어쩔 수 있는데 당해야지. 아니 그러니까 근데 나 그게 그것도 궁금해. 나를 방풀하는 애들은 날 좋아해서 하는 거야? 아니면 싫어해서 하는 거야?
너가 스트리머라서 하는 거야.
아 그래?
우리는 점수 자판기 같은 거지.
에휴, 안 해본 것 좀 하고 싶은데 다음 판 잡히면 맵 뭐 나오는지에 따라서 좀 골라야겠다.
음, 난 니오를 실시간으로 한 번도 본 적 없어. 알아?
아 진짜?
어.
보여줄까?
그래?
Let's go.
아, 조합 조졌네, 씨.
아니 보여달라며.
아, 나는 그 낚시하고 있었는데 얘가 진짜 요루를 픽 박더라고. 원래 스카이 원래 있었거든요.
<laughs>
근데 <laughs> 갑자기 요루로 바뀌더라고. 어.
얼리어루. My name is 얼리어루.
우와, 한국인 없다 임들아. 이게 말이잖아.
<laughs> 다 어디 갔나 이 자식들아.
우와, 이, 우와. 와, 이 자식들.
오늘 첫판이 난국이 없네 첫판.
근데 클린하면 뭐해? 우리 조합이 안 클린해.
아 걱정하지 마. 이 판 존나 쉬울 것 같아 뭔가 느낌이.
에이, 몸싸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잘 쏘는데?
불행진다잉.
떨어졌습니다.
오 좋아요.
오. 아, 아이 뭐 한국인 없으니까 마마마마 쉽네.
해체한다. 재장전 중.
고맙군.
<laughs> 뭔비? 아 개 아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와라 뒤지기 전에.
나이스! 아, 한국인 없으니까 다 못하노! 한국인들은 게임이 천재야 그냥.
집핑을 지가 맞네. 아 진짜로 진짜 말이 안 돼 그냥. 아니
네. Maybe C C C C. 거기 없어?
누구세요?
공간이동.
빼가 나.
어, 사이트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어, two site, two site.
오!
오!
지나간다.
빠져주면서 오! 아 까비.
죽으면 안 된다, 행돌아.
위장 순간이동.
빠진 척 해주면서 푸시하겠죠 살짝?
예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좋고, 너무 좋고!
어 리어루.
<clears throat> 아, 리아레.
형 나 이거 총, 총 줄까? 나 재밌는 거 하러.
아, 궁 쓰고 너 예출 나가게?
어. 어 며칠 나왔다 올게.
문 열어봐! 에라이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
해줄만 하지 않았냐? 진짜 너무 뻔한 타이밍인데 이거 벌써 뚜벅뚜벅 걸어서 오는데 이거를? 아 진짜로?
좋다, 온니오르, 온니오르 좋다!
아 까비. 죽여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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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줘.
아!
준비 완료.
안되겠다. 나 돈 한번 아낄게 그냥.
지나가지.
갔다 올게.
아낀다고?
내가 처리하지.
내가 처리하지. 이 자식 봐라. <laughs> 어?
우와!
내가 왔다.
우와!
어 이거 어디야? 어 어디야 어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
<laughs>
스파이크 설치.
어? 지진 강타가 있는 거야?
봐봐.
응?
진짜로? Nice. Can you smoke here? Nice. 아 위에서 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템페 떴다 형. 아니 밑에 있었어 밑에 있었어 밑에 있었어. 아니 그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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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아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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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있다 여기 있다고 좀.
어? 와, 와, 보이지가 않는데 어떡해? 근데 보였어, 네 화면에? 하는 게?
어 보였어. 소리가 들렸어. 헬 소리 마지막에 싹 하고.
헉! 오멘 테 소리로 위치를 알 수 있어?
어.
처음 알았어. 난 안 들리던데 아무리 들어도.
그 싹 하게 들려 약간. 하조 형.
돈이 필요해.
응.
고맙다.
나 only 요루야. 하조.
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?
형은 씨씨씨.
아, 문 열어봐.
빼가 나. 하나 더.
어.
어.
삥 피킹 갈 거면 여기 가서 하지.
하, 도망치는
형이 뭘 알아?
난 몰라. 지금 아무것도 몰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말 좀 걸지 마봐 형 진짜. 간다. 갔다 올게.
응? 응?
내가 처리하지.
어, 형 많은데?
어, 어.
이 자식아. 너희들이 뭘 할 수 있지 이러면?
뭐야? 어, 이러면 나 공구슬 못 먹네?
공간이동. 내가 처리하지.
아, 두 명 있네 여기.
내가
어, 다 어디 다 어디 간다 근데?
응, 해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아, 진짜 이건 너무 아쉬운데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들어. 아, 이건 좀.
와, 너무 아쉽고.
야, 다 죽는데 갑자기 형.
나, 나, 나 말렸다, 말렸다, 내 말렸다, 내 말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딱 한 번만 할게요.
어, 어.
지나간다.
이번만 이기면 무조건 이긴다, 게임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팀 A 수비팀 승리.
와, 근데 왜 어떻게 아다리가 이렇게 되냐? 까비요. 아깝다. 이 사람 뭔데 올리 오피냐?
누구? <laughs> 둘이 듀오야?
<laughs> 내 듀오다 이 사람. 어, 올리 오피. 구독 구독 구독.